안녕하세요. 국제인증센터 대표 인증도사입니다. 고객과 신제품 개발 시 공정감사를 받을 때 검사 협정서 요구사항으로 제출하는 제조 공정도 타이틀 항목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서식의 타이틀 항목들은 국제 규격에 의한 업종 공통입니다. 상단 타이틀 항목은 당사 문서 정보를 작성할 셀을 표시합니다. 1번부터 당사명 품종을 시작으로 작성 검토, 승인까지 8가지를 나열합니다. 그 아래 제품 정보로 9번부터 23번까지 공정별 제조 공정 규격을 작성합니다. 9번 공정 순서, 10번 플로우 차트 공정 도시기호로 공정별 작업하는 섹터를 표시하는 곳입니다. 11번 공정 명칭을 작성하고 제조 설비, 시공구와 관리점 두 가지를 작성합니다. 특별 특성이 있는 공정은 검사협정서에 표시됩니다. 관리 기준으로 4가지 규격, 확인 방법, 계측기, 검사 주기를 작성합니다. 관리 분담으로 어느 부서에서 관리하는지 표시하고 이상 발생 시 처리, 마지막으로 관리된 수치를 기록하는 체크시트입니다. 1번 외주에서 입고되는 소재 검사입니다. 관리점에서 규격은 시험 성적서, 색상, 수분 측정, 냄새 등급 5가지 항목을 작성합니다. 여기서 실제 검사하는 항목은 수분 측정과 색상, 냄새 측정입니다. 20번 체크 주기는 검사 주기를 작성하고 재질 성능은 연 2회 공인기관에 시험회를 합니다. 관리에 해당되는 부서 및 문제 발생 시 처리하는 방법, 해당 공정의 검사 및 기록하는 일지를 표시합니다. 2번 공정은 소재 건조 공정으로 3가지 체크 항목 건조시간, 온도, 수분 기준을 작성하고 확인 방법으로 계측하는 게이지와 측정기기를 표시하고 매로트 매번 측정하고 원재료 건조 일지에 기록합니다. 세 번째 공정은 사출금형의 금형을 미리 예열하는 스펙으로 예열기 온도 기준에 의한 예열 후 체크시트에 기록합니다. 4번 사출 성형 공정은 원재료 건조 공정과 금형 예열 공정을 하는 동안 사출 성형기의 조건 설정을 합니다. 사출 압력 1차부터 3차, 사출 속도 1차에서 3차까지 맞추고 사출거리 3단계를 차례대로 설정합니다. 실린더 온도 체크 주기는 시업시 모두하고 설비 점검 일지에 조건을 모두 작성합니다. 시사출한 후 조건이 맞지 않을 경우 조건을 재설정해야 하고 계절별로 조건이 변경될 수 있으니 표준을 재설정해야 합니다. 설비 조건 표준 체크 주기는 금형의 탈부착 시 및 정지 후 조업 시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4번 사출 공정이 연결된 부분으로 사출 보합, 성형시간, 성형기 작동 후 온도를 확인하고 점검일지에 기록합니다. 이제 성형기의 모든 조건이 세팅되면 금형을 올리고 금형 표면 온도 포인트의 온도를 측정하는 공정으로 예시된 금형은 고정측 2포인트와 이동측 2포인트를 측정하고 예열이 표준까지 세팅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예열이 완료되었으면 금형 온도 체크시트에 작성합니다.
로버트가 있는 성형기는 부품 취출이 문제가 없는지 점검합니다. 7번 사출 후 생산 담당자는 중량 및 외관 등 검사를 하고 자주검사 체크시트에 기록합니다. 8번 품질팀에서 1로트의 초중종물 검사를 하고 검사일지에 기록합니다. 8번 항목은 공정감사 시 중요 실사 항목입니다. 9번 품질팀 검사 항목으로 외관 검사 및 치수 항목, 내경 2포인트, 외경 2포인트, 총 4포인트 검사 항목으로 설정된 것으로 해당 계측기로 랜덤 샘플링 5개를 검사 후 초중종물 검사 일지에 기록합니다. 검사 포인트는 고객과 검사협정서에 설정된 것입니다. 예시된 부품은 광택도 검사를 하는 부품으로 조도 측정계로 측정을 합니다. 출하 검사도 공정검사와 동일하게 5개를 검사하고 출하 검사 일지에 기록합니다. 11번 포장 공정으로 포장 규격과 바코드가 있는 포장은 바코드 작업과 포장 식별은 부품 명세표를 부착시키고 명세표 색인 식별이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12번 출하하는 공정으로 물품 송장과 출하 업무 프로세스에 따라 출하하고 차량 배차까지 합니다. 마지막 금형 분리는 금형 세척을 하기 위해 금형팀에 이관하는 공정으로 금형 세척 기준서에 의해 세척을 하고 체크시트에 작성하면 제조 공정도가 완료됩니다. 10번부터 13번까지 순서 변경은 업체에 따라 다르게 해도 문제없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합니다. 다른 업종 제조 공정도 및 관리계획서 영상도 계속 올립니다.